자, 삼십 번 문제는 음, 이거는 문제를 많이 푼 친구들은 사실 되게 빨리 보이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x세제곱의 계수하고 그 다음에 엑스 육 제곱의 계수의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나와 있는 힌트를 보니까 요거의 제곱 곱하기 요거의 제곱이야. 근데 이제 공부를 많이 해본 친구들은 이 괄호 속의 조합을 가만히 보잖아. 이 엑스 빼기 일 제곱 빼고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요걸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a 빼기 b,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요러한 곱셈 공식이 보인단 말이야. 안 보일 수도 있어. 그런데 시험을 선생님이랑 같이 계속 공부하려고 봤던 친구들은 우연찮게 한번 얻어 걸리면 되게 잘 보인다 이런 거. 그럼 얘는 어떻게 됐었냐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었거든. 그럼 얘는 무슨 말인 거냐면 이 엑스의 세제곱이니까 팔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요렇게 돼요. 그러니까 이 밑줄 친 제곱을 뺀 나머지의 곱셈이 요렇게 된다라는 게 눈에 딱 들어왔어. 그런 다음에 또 하나의 팁은 뭐냐면 어, x의 제곱 곱하기 y의 제곱은 x 곱하기 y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저 위에 있는 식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지? 얘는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 이 엑스 빼기 일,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것의 제곱 이렇게 쓸 수도 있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얘하고 처음 했던 요놈하고 두 개를 짬뽕시키면 최종적으로 뭐가 나오는 거냐면 주어진 식은 팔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게 되는 거지. 여기 중괄호 속이 바로 얘니까. 그럼 결국 얘는 곱셈 공식이잖아요. 그래서 곱셈 공식 팔 엑스 세제곱의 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a b 플러스 b 제곱. 그럼 얘는 육십사 엑스의 육 승 빼기 십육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일로 끝나버려.
X의 세제곱의 계수와 x의 육 제곱의 계수의 합을 구하세요. 그랬으니까 육십사 빼기 십육 계산하시면 사십팔, 얘가 정답이 되는 거죠. 사실 이 문제는 어, 그동안 곱셈 공식을 여러 번 연습을 해서 눈에 잘 들어오는 문제인가 그걸 확인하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내가 그게 잘 안 보였다면 사실은 여기 아까 했던 요거 있잖아요. 요 속을 전개를 해서 딱 이걸 그냥 이것만 전개해 보면 바로 요게 나온다라는 건 조금만 시간 들이면 되는 거니까 곱셈 공식이 안 보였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요 뒤에 위에 있는 이 제곱이 똑같으면 이렇게 한꺼번에 쓸 수 있다. 요걸 알면은 문제 해결이 조금 쉬운 문제였어. 자, 수고했습니다.